안녕하세요. 단정 역할을 맡은 손효진입니다. 어, 제가 생각하는 단정의 캐릭터는 어, 학의 무리를 이끌어서 굉장히 강인하고 리더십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여성스러운 모습이 있는, 가지고 있는데요. 어, 굉장히 여리고 사실은 조금 소심하기도 한 그런 성격, 성향을 가졌다고 생각해서 어, 표현하고 있고요. 그리고 사랑의 앞, 사랑 앞에서는 한없이 여성스럽고 또 여인이고 싶어하는 한 여, 여자로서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 중에 하나는 흠모랑 단정 그리고 귀산이 각자의 동그란 불빛 아래 서서 각자의 감정을 가장 극적으로 표현하는 장면을 가장 좋아하는데요. 어, 그 부분에서 아무래도 각자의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성격이나 그런 감정 상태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장면이라서 그 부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어, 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 중에 하나는 어, 흠모와 단정이 혼례복을 입는 장면인데요. 학 군모들이 어, 저희 흠모와 단정의 사랑에 보탬이 되고자 어, 혼례복을 가지고 와서 입혀주는 장면이 있는데 굉장히 신비롭고 또 독특해서 많은 관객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때 박수도 굉장히 많이 받고 또 그때 환하게 밝혀지는 그 모습에 이제 관객들, 관객분들의 표정도 저희가 볼 수 있는데 그 부분에서 막 너무 좋아해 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이렇게 하는 어, 소통할 수 있는, 짧게나마 소통할 수 있는 장면인 것 같아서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즐거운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팔월, 마지막 팔월까지도 저희 국악원에서 많은 단원들과 함께 이런 무더위 속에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많이 보러 와주시고 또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